여러분 혹시 이런 책 읽어보셨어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제가 한때 제일 싫어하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공부가 어려운데 나는 공부가 쉬웠다. 근데 이분의 책을 읽고 나면 왜 공부가 제일 쉬웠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 책을 쓰신 분이 장승수라는 분인데 천구백칠십일 년생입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술, 담배 하면서 싸움하고 다니던 일진이었어요. 기초생활 수급자였기 때문에 대학을 갈 수 있는 형편도 못 됐고 성적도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포크레인 운전을 배우고 저녁에는 오토바이 타고 배달 일을 하면서 늦은 시간이 되면 폭주족으로 살아갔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오토바이 사고가 나서 응급실에 실려갔지요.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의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 별로 안 다친 것 같은데 아프지 않으면 나가 라는 말을 듣고 순간 서러움이 몰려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나도 대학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나도 대학 가야지. 그 마음을 가지고 그때부터 대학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배달 일을 하면서 택시기사 일을 하면서 노가다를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기가 할 일이 생겼기 때문에 그 일 때문에 돈을 벌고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고 남은 시간에 공부를 했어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물다섯 나이에 서울대 법대 수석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사람은 바뀔 수 있습니다. 장승수 씨가 지금도 이름 있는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분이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사람은 바뀔 수 있다. 사람의 성격도 바꿀 수 있고 기질도 바꿀 수 있다. 실패한 인생도 성공한 인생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장승수 씨는 어떻게 자기의 습관, 기질을 바꿀 수 있었을까? 인생을 역전한 비결이 무엇일까? 바로 고난의 순간에 자기가 무시를 당하고 서러움을 당하는 그 순간에 자기의 인생의 분명한 목표를 정했고 그 목표를 향해 무작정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누구 원망할 시간도 없고 누구 미워할 시간도 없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돈 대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노가다까지 해가면서 공부했지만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힘든 일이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다 보니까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것이 공부였더라.
그래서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그게 책 제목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장승수 변호사 쳐보십시오. 이분 항상 얼굴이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 웃는 얼굴입니다. 웃고 다녀요. 여러분, 같은 상황에서도 내가 어떤 생각, 어떤 결정을 하느냐는 중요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응급실에 들어갔는데 의사가 나를 무시해 그 상황에서 의사에게 보복하려는 사람, 아니면 좌절하는 사람. 반면에 나도 대학 가야지, 나도 공부해야지, 여기서 인생이 갈라지는 것입니다.